밑에 파트너를 키우는 거. 그런 사람은요, 틀림없이 성공의 자리에 빨리 갑니다. 제 개인적으로 한 사업 방법은 그래요. 자, 누구를 겨냥해서가 아니라 스폰서와 함께 밑에 파트너가 일을 하려고 할 때는 무조건 투자해줘야 됩니다. 무조건 투자하고 같이 합류를 해야 나하고는 관계없이, 아마 이옥희 총장님은 제 마음을 제일 잘 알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들어요. 제가 직급과 관계없이 밑에 파트너가 한다고 할 때는 무조건 밀어주고 같이 협력을 해서 그 조직을 키우면은 어느 날인가는 나도 모르게 Crown Master, Imperial이 내 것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도 그렇게 지금까지 해왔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김성일 단장님도 지금도 계속 파트너들과 함께하고, 자, 일을 열심히 하고 하는 분들은 분명히 스폰서와 함께 해야지만이, 나 혼자 밑에 파트너들이 알아서 잘하겠지, 천만의 말씀이에요. 제 형제 라인 한 분은요, 저하고 로얄을 같이 갔어요. 한쪽 조직이 다 죽어버렸어요. 제가 가서 들어가서 한번 봤어요. 그랬더니 왜 이렇게 한쪽 조직이 이렇게 다 무너졌냐 제가 물어보니까 우리 김성일 단장님 하시는 말씀이, 파트너를 위해서 투자를 안 합니다. 자기 욕심만 챙겨요. 그런데 지금 크라운을 가고 싶은데 조직이 없어서 못 갑니다. 밑에 그룹이 다 죽어서 돈을 쓰고도 가고 싶은데 갈 수가 없어요. 과연 내 산하는 어떻게 됐는가? 그분은 살펴봐야 돼요. 근데 지금은 한탄을 한대요. 근데 어떻게 해, 이제는. 정말로 가서 보니까 지금 본부장도 유지를 못한단 말이에요. 총장 가신 분이. 국장 유지하고 있어요. 그러니 어떻게 임페리얼 그립니까? 크라운을 어떻게 그립니까? 못 그려요. 그래서 사업을 목적으로 이 애터미를 시작을 하셨다라고 생각을 하면 정말 스폰서와 함께 돈 100만 원, 200만 원 벌으려고 애터미 사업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왔는데 언제까지나 이 자리가 내 자리가 될 거라고 절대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자리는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어요. 떠납니다. 파트너가 돈이 안 되면 떠나요. 저는 그거를 제 형제 라인을 보고도 또 제 라인을 보고도 그거를 너무나 많이 봤기 때문에 이 애터미는 영원히 이 조직이 내 조직이 아니라는 거예요. 항상 내가 파트너들하고 함께하고 소통하고 내가 파트너를 위해서 무엇을 함께 해야 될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으면 어느 날은 나도 모르게 더 밑에 가서 혼자 있게 됩니다. 저는 그런 걸 너무 많이 봐왔어요. 그래서 위에 스폰서가 무조건 돈 버는 게 아닙니다. 항상 이 사업은 나로부터예요. 나로부터 내 좌우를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 것인가를 생각을 하면 위에 스폰서는 무조건 있어만 주는 것도 감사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함께 하자고 했을 때 도와달라고 하면 함께 해야지만이 분명히 이 애터미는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저는 스폰서가 하자고 했을 때, 왜? 스폰서는 파트너에게 절대로 마이너스가 되지 않게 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그런데 현재 따져보니까 내 것이 조금 덜 들어오는 것 같아? 그럼 나 못해. 나 그냥 있어도 밑에서 하면 자동으로 되겠지. 그런 생각을 가진 분이시라면 이 애터미 사업하시면 안 돼요. 애터미는 내가 잘해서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우리 스폰서와 나와 내 파트너가 함께해서 돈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어렵고 힘들 때 정말 돈이 몇 천만 원이라는 돈이 통장에 들어오는 것은요, 눈물을 안 흘릴 수가 없어요. 아침마다 일어나면 감동을 해요. 어떻게 내가 애터미를 만나서 또 내가 잘한 건 무조건 내가 투자한 거. 지금 제 한쪽에서도요, 투자를 안 하는 한쪽 라인이 있어요. 밑에 파트너리요, 죽으려고 그래요. 저하고 소통을 해요. 그럼 저는 본인 스폰서하고 상의를 하라고. 거기는요, 일도 투자를 안 합니다. 입만 가지고 다녀요, 입만. 세미나만 해요, 세미나.
네.
근데 그거 좋아하지 않거든요. 세미나를 잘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세미나는 우리 회사에서 보내주는 자료만 가지고도요, 세미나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자, 중요한 건 스폰서하고 파트너하고 내가 이 조직을 어떻게 끌어가야 될 것인지 함께 연구하고 함께 같이 투자해서 이 사업을 이끌어가는 것이 이 사업의 성공의 비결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라는 얘기예요. 근데 내 것만 생각하고 지금 현재 들어오는 거, 우리 회장님이 처음에 제가 세미나 갔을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애터미는 펀드 회사가 아니다. 펀드 회사가 아니라서 돈을 넣으면 돈을 넣은 만큼 먹는 것이 아니다. 처음엔 돈이 안 된다. 하지만 조직이 크면 이게 나중에 지금은 100만 원도 안 될지 모르지만 나중에 1년이 되면은 1,000만 원이 될 수 있고 2천만 원이 될 수 있다. 마케팅을 들어보니까 그게 맞더라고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정말 그래요. 그래서 지금 내가 500만 원, 600만 원, 200만 원 들어오는 거, 그거는 정말 작은 그릇이에요. 그릇이 내 것이 이렇게 작으면 나중에 큰 돈이 들어올 자리가 여기밖에 안 채우고 전부 다 넘쳐서 나가버립니다. 지금부터 내 그릇을 키워야 돼요. 그릇을 키워야 되는데 어떻게 키워요? 내 그릇이 이만큼이면 이거 다 그냥 버리세요. 더요. 투자하세요. 그래서 그릇을 조금 조금 키우면 200만 원이 아니라 2천만 원. 저는 회장님이 말씀하시는 걸 보고 나는 처음에 다 200만 원만 벌어도 돼. IMF 와서 정말 300만 원에 30만 원짜리 월세를 살고 있었으니까 200만 원이면 큰 돈이었잖아요. 근데 200이 아니라 지금은 10배, 20배. 직급을 유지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를 꼭 아셔야 됩니다. 지금 판매사라면 팀장에 도전하시고 팀장이라면 국장에 도전하시고, 자, 처음에 도전해서는 그 다음은 떨어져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계속 자기 조직을 키워야 됩니다. 키우면은 자기 직급 한 단계 밑에까지는 가서 유지를 해줘야지만 그게 정상이에요. 총장인데 본부장 유지해야 되고 본부장인데 국장 유지는 필수입니다. 그렇게 하기까지 노력을 해야지만 그 윗단계 올라갈 때 내 조직이 살아있어요. 죽지 않고. 근데 그걸 하지 않으면 내 조직 싹 죽어버려요. 힘 빠지면 일 안 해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이제 오늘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어떤 사업 계획을 가지고